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이 영상으로 온 이유는 다은 더빙팀 일러스트 분들을 모집하기 위해서입니다. 와! 일단 일러스트부 면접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썸네일러 분들은 두 명, 보이스... 어, 이... <laughs> 다시 시작할게요. 보이스 드라마 일러분들은 총 세 분을 모집합니다. 그리고 카피페 일러분들도 필요하겠죠? 카피페 일러분들은 두 분을 모집합니다. 자세한 사항은 설명창에 면접방 링크를 달아놨으니 면접방에서 확인해주시면 되고요. 그럼 우리 면접방에서 만나요. 아, 참! 그리고 기한은 무기한입니다. 그럼 많이 참여해주세요.